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잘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씀하신 것이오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의 간구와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신 줄 믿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로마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라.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약속과 선택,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조금 난해합니다. 조금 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어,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어, 깨닫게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 절에서 오 절에 봤을 때에 유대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많은 특권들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어, 그것이 이 유대인들은 특권인 줄도 몰랐어요. 네, 뭐 단지 그냥 선민이다, 이 특권에 어, 올인해 있고 거기에 마음이 다 뺏겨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특권인지 모르고 교만하게 살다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까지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러한 죄를 저지르고 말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선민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교만해, 이, 교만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 교만 때문에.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선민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선택된 민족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선민이라는 것은 사실은 스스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선민이야 이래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선택을 해 주셔야 선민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스스로 너무 거기에 어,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문은 약속의 자녀와 육신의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으면서 누가 참 아브라함의 씨인가, 누가 참 약속의 자녀인가, 이 부분을 말씀을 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씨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나면 아브라함의 씨다. 맞는 말인 것 같죠? 그렇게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아브라함의 씨라는 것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약속의 자녀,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 이삭을 통해서 태어나는 사람이 약속의 자녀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자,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거기에 보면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임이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아들도 있었죠. 어, 약, 이삭의 형이죠. 근데 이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 육신의 자녀다 그랬어요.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육신의 자녀하고 약속의 자녀하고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사실은 육신의 자녀, 혈통의 자손을 그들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이스마엘도 보세요. 이스마엘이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씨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뿐이라는 거예요. 이삭만 약속의 자녀라는 거예요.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가 아닌 거예요. 제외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이삭을 통해서 태어나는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인가? 누가 진짜 아브라함의 씨인가? 누가 진짜 약속의 자녀인가? 그것이 이제 갈라디아 삼 장에 보면 잘 나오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이십팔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자, 여기 이십구 절에 보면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약속의 자녀라 그래요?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제가 괄호, 거기 괄호 안 쳐놨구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약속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아이든 어른이든 또 뭐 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높은 자든 낮은 자든 또 국적에 관계없이 인종에 관계없이 모두가 그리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의 자녀가 되려면 그리스도께 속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어떤 사람이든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혈통, 아브라함의 아들로 태어났고 손자로 태어나고 증손자로 태어났다고 해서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씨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무슨 조상이라 그래요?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잖아요. 믿음의 조상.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믿음 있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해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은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육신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맞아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약속가, 약속의 자녀, 아브라함의 자녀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 육신에 속한 자가 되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요, 약속의 자녀들을 괴롭혀요. 핍박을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보면요, 육신에 속한 이스마엘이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핍박을 했다고 그랬어요. 죽이려고 했다고 그랬어요. 창세기에도 보면은 막 어, 괴롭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마엘과 그 어머니 하갈을 쫓아내는 거예요. 육신의 자녀는 약속의 자녀를 죽이려고 해요. 네? 세상에서도 여러분 보세요. 불신자들, 사탄의 종으로 사는 사람들이 성도들을 핍박하잖아요. 죽이려고 하잖아요. 우리 내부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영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이 항상 싸움을 하고 있어요. 싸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것이 이제 로마서 팔 장에서 봤던 말씀인데 한번 보죠. 로마서 팔 장에 한번 보세요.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고 대립되어 있는가 한번 보세요. 자, 로마서 팔 장 오 절 제가 한번 읽을게요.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사망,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생명과 평안,
자, 육신의 생각이 있고 영의 생각이 있는데 육신의 생각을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망에 이른단 말이에요. 영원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근데 영을 쫓아 사는 사람들은 생명과 평안을 누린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차이예요. 칠 절 보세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하고 원수가 된대요. 원수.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 속에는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우리의 영이 있잖아요. 근데 여전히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육신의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막 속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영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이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경험 많이 하실 거예요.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건데 아, 육신적으로 막 하고 싶어요. 근데 한쪽에서 내 속에 내 영은 안 돼, 그거 하면 안 돼. 네? 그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많죠. 많죠. 그럴 때 여러분 어느 쪽으로 따라가세요? 대답 못하겠죠? <laughs> 육신의 생각을 따라갈 때가 사실은 많아요. 많아요. 제가요, 요즘에 참 갈등이 돼요. 여러분한테 설교할 때 여러분 예수님을 의지하고 다 맡기세요. 염려, 근심, 원통함, 분노, 억울함, 뭐 에? 고난의 문제, 질병 다 맡기세요. 그러는데 하, 저도 이 어려운 문제가 막 생기면 고민이라고 막 속에서 그냥 막 고민하고 부글부글하고 막 그래요. 그럴 때마다 제 속에서 야 임마, 너 설교는 거의 하나님 말씀대로 성도들한테 살라고 하나님께 다 맡기라고 그러고 너는 왜 안 맡기고 그러고 있냐. 참 찔려요. 여러분 보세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보세요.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어떠, 어떻게 된대요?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신대로 살면 죽는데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살리니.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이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면 반대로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은 누구의 아들이겠어요? 마귀의 자식인 거예요. 그 우리는 신부는 그리스도인인데 마귀의 자식으로 살 때가 많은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 것입니까, 사실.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육신의 생각을 쫓아내지 않으면 우리의 영도 같이 망가지는 거예요, 같이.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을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끊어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 이 첩에게서 난 아들이잖아요, 이스마엘이. 그렇지만 아들이잖아요. 자기 아들이잖아요, 그래도. 근데 그 아들하고 자기 첩 그 하갈을 하나님이 쫓아내라는 거예요. 육신의 자녀들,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 약속의 자녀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니까 쫓아내라 그래서 쫓아내는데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들을 끌어내는 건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래도 쫓아내는 거예요. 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자, 첫째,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삭이 약속의 자녀가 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의 혈통이라서 약속의 자녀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 자손 중에서 이삭을 특별히 택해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를 삼으신 거예요. 그래서 약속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몇 명이에요?
일곱 명.
일곱 명? 일곱 명이에요?
음.
또 다른 의견 없어요? 아브라함의 아들은 여덟 명이에요. 여덟 명. 이스마엘, 이삭, 그리고 어 이제 이십오 장에 보면 이사, 저 사라가 죽은 다음에 어, 이 아브라함이 또 어, 후처를 또 드려요. 그두라라는 후처. 그 아, 그두라에게서 여섯 명의 아들이 또 나요. 그러니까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 이스마엘이 있었고 사라가 죽은 다음에 또 그두라를 통해서 여섯 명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삭까지 해서 여덟 명이에요. 그 여덟 명이 다 누구의 자손이에요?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다. 그렇지만 모두가 아브라함의 씨라 그러질 않아요. 오직 누구만? 이삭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씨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라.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아브라함아, 내년 이맘때에 내가 너한테 아들을 줄게 그러셨어요. 그때가 아브라함이 몇 살이에요? 구십구 세예요. 사라는 몇 살이에요? 팔십구 세, 십 년 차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일 년 후에 너희들에게 아들을 안겨줄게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이 두 사람의 반응이 어땠나 한번 보세요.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심중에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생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웃는 거예요. 아이고 참 하나님. 아니 내가 내년이면 백 살인데 무슨 아기를 낳아. 어떻게 임신을 할 수가 있어. 아니 내 아내가 내년에 구십 세인데 어떻게 아기를 낳아. 생리도 다 끊어졌는데. 그러면서 막 웃는 거예요. 사라를 보세요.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낙이 있으리요 이 말은 내가 어떻게 아기를 안고 기뻐하는 그러한 복을 누리겠느냐 이 소리예요. 이게 두 사람 다 부부가 구십구 세, 팔십구 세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그 늙은 몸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엎드려서 웃는 거예요. 말도 안 돼, 하나님. 말도 안 돼. 우리 같으면 어떻겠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구십구 세, 팔십구 세 막 그냥 뭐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그런 몸의 상태가 돼버렸는데 여러분 같으면 아멘! 하나님 말씀이니까 믿습니다. 그럴까요? 글쎄, 하나님은요, 약속의 자녀가 인간의 방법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람이 약속의 자녀가 된다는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몸이 노쇠했고 또 사라는 생리가 끊어졌고, 생리가 끊어지면 아기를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임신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몸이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이삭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 저, 어, 사라도 그렇고, 어유 우리 늙어가지고 이제 도저히 임신이 불가능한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이 임신하게 하셨고 아기를 주셨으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부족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야, 이 이삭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자녀구나. 남자는요, 뭐 구십 세든 백 세든 사실은, 어, 임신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자는 생리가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다음에도 또 여섯 명을 더 낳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순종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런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오늘날 우리도요, 혈통적으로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아니에요? 혈통적으로.
아니죠. 우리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약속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예요. 약속의 자녀로. 그 증표가 뭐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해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었단 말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씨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거예요. 약속의 자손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해가 가고 계시죠? 네, 또 졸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택된 야곱이에요. 야곱. 야곱이 누구예요? 누구의 아들이에요? 이삭의 아들이에요. 자, 하나님의 약속과 선택은 야곱과 에서에게서도 나타나요. 아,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에요. 이삭이 쌍둥이를 낳는데 형이 에서고 동생이 야곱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이 아브라함의 그 혈통으로 보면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야곱과 에서는 아브라함의 손자잖아요. 자, 이렇게 보면 두 사람 다 아브라함의 혈통이란 말이죠. 이렇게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봤을 때에는 에서가 형이고 야곱이 동생이니까 에서가 우선이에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도 에서가 먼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동생인 야곱은 택하시고 아, 이 에서는 버리셨다고 했어요. 자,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형인 이 형이, 그러니까 에서가 동생인 야곱을 섬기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그게 이제 그 십이 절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셨다 그랬는데, 야곱은 사랑하셨다는 말은 택하셨다는 뜻이고 구원하기로 택하셨다는 뜻이고, 에서는 미워했다는 말은 에서는 택하지 않으셨다는 뜻이에요. 자, 이걸 보면요, 약속의 자녀가 되고 구원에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인간의 뭐 혈통, 누구의 자손이야, 이거로 되는 게 아니에요. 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대, 뭐 선하게 살았대, 악하게 살았대, 어? 어떻게 살았대, 그거 가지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약속가, 약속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되는 거예요. 의문이 생길 거예요. 좀 이따 이제 또 얘기할게요. 자, 십일 절 십이 절 표준 새번역 성경인데요. 이거를 읽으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이라는 원리를 따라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살아있게 하시려고 또 이러한 일이 사람의 행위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분께 달려 있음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행위나 누구의 혈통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선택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을 드러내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보기에는요, 야곱은 기집애 같았고 에서는 늠름한 남성 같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에서는 사냥꾼, 야곱은 집에서 엄마 그 살림살이 설거지해주고 뭐 양, 예? 돌봐주고 밥 주고 막 이런 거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에서가 훨씬 하나님의 일을 할 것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이 미리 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어떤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혈통이나 인간에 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의구심이 생기죠. 의구심. 아니, 이삭은 선택하시고 이스마엘은 버리시고 야곱은 선택하고 에서는 버리시고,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 너무 불공평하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될 수 있잖아요. 아니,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버리고, 아, 하나님 너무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문제는요, 인간이 따질 수 없는 영역이에요. 성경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고 계셔요. 이제 뒤에 우리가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이제 좀 더 이런 문제를 다루긴 합니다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간이 다 알 수가 없어요. 따질 수도 없어요. 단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주권에 속한 문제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냥 순종하고 따라갈 뿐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을 보면요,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사실은 많이 있어요. 그걸 언제 이해가 되느냐? 천국 가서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 성경에 없는 말씀, 성경에서 말씀하지 않는 거를 억지로 제가 이제 막 풀어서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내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 그러니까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꾸. 사람에게 듣기 좋게, 사람이 이해하기 편하게. 그래서 잘못되는 겁니다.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이건 분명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이하에 보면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예수님 말씀이에요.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원하신 그 백성을 끝까지 지키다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런 그 선택, 약속, 예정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생각하는 게, 어, 그럼 누가 선택되었을까? 아, 누구는 구-, 선택되지 않았을까? 그런 이제 의심을, 의구심을 갖는 거예요. 근데 그건 우리는 몰라요, 몰라요. 누가 선택됐는지 되지 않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택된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야 주님께로 깨어서 일어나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라 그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혈통이었지만 초대교회 시대에 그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때 유대인 중에 일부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일부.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죠. 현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유대인 중에 일부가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이것은 개인적으로 믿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스라엘은 선택된 민족이란 말이에요. 선민이란 말이에요. 근데 민족적으로는 예수님을 거부했고 개인적으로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민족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십자가 못 박혀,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이제 육신의 자녀가 돼버렸고, 유대인들은 복음은 유대인들을 떠나서 이방인들에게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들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구 장, 십 장, 십일 장 할 때 말씀을 드렸었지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왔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을 보고 또 유대인들이 시기 질투를 하면서 자기들도 마지막 때에는 예수님께 돌아온다 그랬죠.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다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될 건 뭔가? 그것은 왜 하나님이 나만 구원하시고 저 사람은 구원 안 하실까? 그런 거 따지는 문제가 아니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약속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택함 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의 사명은 뭐예요? 택함 받은 선민답게, 약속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기록되었기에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깨달을 수 없습니다. 어려운 말씀이 때로는 있지만 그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주님을 위하여 이제 우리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